아, 여기 맞다.
글쎄?
이거 안 되네. 여기 나는 것 같다.
이거 여기 아닌 것 같은데?
주의해야 돼.
둘이? 이거 여기 같은데?
안 돼.
여기 맞아.
아닌 것 같아.
둘이. 여기 있잖아.
여기
이렇게.
이 눈도 있는 것 같아.
그러네.
마지.
마지?
아닌 것 같아.
마지. 이거 둘이 있는데? 이거 어디야? 거기 맞는 것 같아.
또?
또, 또 둘이 어디 갔을까?
또 소리야.
이거 어디야? 오!
둘 완성!
둘이는 완성!
와, 뒤는 나가 다 빨고 있네.
그러네. 이건 어디지?
마지는? 음, 이거 마지누다야.
여긴가?
이거 마지누다 하면 어떻게 튼해?
여기 같은데?
마지누다 하면 어떻게 튼해?
엄청 튼튼해.
아닌 것 같아.
이거, 이거.
마지는 둘 옆에.
맞아, 거기야.
아닌 것 같아.
맞잖아.
이건 마지의 누다야미야.
마지의 눈사람이야.
응, 떨어지지.
또 어디 있을까?
아, 이거는 꼰지 뭐. 네, 이건 꼰지 꼰지? 이건 아닌 것 같아.
어디지?
아, 여기 있다!
아, 거기였네.
이거, 이거,
그러네.
이거는 테티누다인 것 같아.
셋째 눈사람 같아.
테티누다면 어, 없어. 빠이빠이빠이 이렇게 해요.
엄청 빨빨빨 이렇게.
아, 테티다!
셋째 여기 있다.
테티 너무 귀여운 거.
셋째 너무 귀여운 것 같아.
테티는 여긴 것 같아.
그래?
어, 어, 어? 어, 이건 아닌 것 같아.
또. 그러네. 거기 아닌 것 같은데?
끝까지 다, 이거는 다 엄마가 여기 있다, 맞아.
이건 어디지? 마지거 거기 있네.
아, 네. 어, 마지가, 아, 마지 가방 메고 있네.
<laughs> 마지가 가방을 메고 있네.
이거는 겨울 추워.
맞아, 겨울이라 추워.
응,
아니야. 어, 엄마 까투리네. 이거는?
이거는 테티고,
셋째 눈사람 완성! 어, 아직 다 완성 아니었네?
이거는 꼰대고.
그 꽁치꼬네? 이거 먼저 해볼까?
아, 여기다.
이거. 거기 있었네? 오, 현수가 아빠보다 더 잘하는걸? 오, 눈사람 손이다.
진짜 엄청?
어, 셋째 눈사람 손. 오, 셋째 눈사람 완성!
아, 마지는?
마지가 어디 간 걸까? 마지 그림이.
아, 여기다.
거기 있네.
아는 것 같아.
아닌 것 같아? 그거 아닌 것 같은데?
맞다.
맞아?
언덕.
아닌 것 같은데? 빼야 것 같은데?
여기? 아는 것 같아.
아닌 것 같아.
이거 다 아는 것 같아.
이거 먼저 해볼까?
어.
이건 테티 거다.
어, 그건 셋째다. 옳지.
이거 뭐 콤마 맞을 것도 어디지?
글쎄.
어디 보이는?
이게 마지머리인가?
와, 맞다. 엄마가 두야 할게.
맞아. 엄마 까투리랑 함께 있지, 마지는. 음, 그 다음 이제 누구 또 마지 또 해야 되는데? 마지 어떤 거지? 이건가?
이거는
이거 누구지? 어, 엄마 까투리인가?
맞다.
어, 아닌 것 같은데?
이건 누구?
이렇게인가? 이렇게인가?
아, 이거는 말고.
이렇게인가? 여긴가 보다.
응. 이건 이거 엄마가 줄 거다.
여기네, 여기. 근데 이건 누구 발이지?
응? 깐지.
꽁지.
아니,
맞네.
꼰지 거는?
꽁지 맞네.
아빠, 아빠, 아빠 이거 빼고, 어.
꽁지 먼저 해야지.
아빠 이것도 빼고 다른 다른 거부터 하자.
그래, 다른 거부터 해봐. 어? 이게 마지 같은데? 아닌가?
어, 이거 다
그건 누구지?
여기.
아닌 것 같아.
아이고.
아, 이게 마지네.
아이, 이거 꼰지 할게.
함께 있는 거네, 마지랑.
이렇게?
글쎄, 어떻게 하지? 이렇게인가?
안 돼.
이렇게 아닌가? 얘 맞네! 아빠가 맞았다! 오예!
아, 나는 안 하다, 안 돼.
이거는 꽁지.
어구. 아이고. 이게 왜 그러지?
이게 왜 그러지? 누구 얼굴이지? 이거 엄마 까투리 얼굴이네.
아니, 꼰대 얼굴
꽁지 얼굴 이거잖아.
약간 간이 좀 세긴 한데.
여기.
아, 꼰대가 단거 같지 않니?
맞았다! 꽁지 거의 다 완성했네, 이제. 돌려서, 돌리고, 이렇게 돌려.
찌개는 약간 간간하게 하는 거야.
여기 맞아?
그럼. 옳지. 이제 거의 다 했는걸?
이것도 꼰대 거 같아.
저는 이렇게 두부를 막 선생님의 가르침이
옳지.
엄마 같이.
옳지.
이거 내가 맞출게.
응?
아빠는, 아빠는 너 꺼내자 해.
응? 누가 완성한 거예요? 이거 엄마 같은 누가 완성했어요? 아니, 누가 완성했는지 얘기해 주라고. 완성!
더.